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빵입니다. 광주 출장 왔는데 요거 자꾸 손에 들고만 다니니까 계속 주머니에 넣어야 되고 뭐 카메라를 뭐 좀 불편해 가지고요. 요거로 이제 장착도 했다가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더라고요. 저 이걸로 한번 이렇게 해봤고, 이거 보면 이렇게 떼, 떼지고 이렇게 하면 잠궈지고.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한번 요거 테스트 할 겸 광주 서구 쪽인데요. 근처에 러닝 코스가 또 있다고 해서 한번 살살 가보겠습니다. <laughs> 지금 뛰러 나왔는데 여기도 또 지역이 어딘지 모르니까 내비게이션 보고 가보겠습니다. 광주 상무 시민공원? 거기가 러닝 코스로 좀 유명하다는데 여기로 가야 되는데, 반대다, 반대 반대. 여기가 아닌가 본데? 저 반대인가 봐, 반대. 길이 어렵네. 길이 어려워요. <laughs> 야, 오늘 안에 찾아갈 수 있을까? 혹시 여러분 제가 길치는 아닌데 못 찾아가면 뭐 어쩔 수 없지. 숙소로 돌아가겠습니다. <laughs> 찾아가 보겠습니다. 신호가 계속 떨리네. 신호가. 길은 찾았는데 <laughs> 이제 일직선으로 쭉 가면 됩니다. 이제 드디어 길 찾았어. <laughs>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이 상무 시민공원을 왔어요. 한 번에 길, 한, 한 번만 헤맸지 뭐. 아까 잘 왔다. 여기서 근데 어디로 뛰어야 되는지 모르겠어. <laughs> 일단 가보겠습니다. 원래 들어가는 데인가 보다. 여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난리네. 와, 다 운동합니다. 체조하고 에어로빅처럼 뭘 하시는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코스를 모르겠어. 여긴 트랙처럼 어떤 코스가 있는 건 아니네요. 무대에서 춤 엄청 춰. 자, 저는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가다 보니까 다리가 하나 있는데 다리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여기가 광주에서 러닝 코스 찾으니까 어떤 강 쪽 달리는 거 말고 상무 시민공원 여기를 달리라고 돼 있는데, 자, 천천히 가보자. 천천히. <laughs> 매번 왜 나는 풀코스 뛰면서 후반에 지쳐서 걷고 있지? 나는 왜 이렇게 느리게 달릴까? 좀 빨리 달릴 수는 없나? 몸과 마음과 뭐 어떤 모든 것이 준비가 안 됐는데 좀 욕심을 가져봤던 것 같아. 욕심 가졌던 게 잘못된 건 아니고 그 욕심으로 인해서 해볼 수 있는 남산 코스도 달려보고 상암도 달려보고 인천에서 서울까지 엘에스디 한다고 새벽 세 시에도 일어나서 나가보고 원 없이 달려봤던 것 같은데, 부상이 딱 왔을 때 솔직히 좀 마음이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저도 좀 남들처럼 오 분대 아니면 사 분대라도, 아주 잠깐이지만 사 분대라도 달렸으면 얼마나 좋을까 했는데 <laughs> 욕심이 과했지. 그러고 나서 보니까 제가 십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하프 정도의 기록, 그 거리에서 기록을 많이 높이려고 생각을 안 하고 풀코스로만 기록을 생각하니까 솔직히 초반에 페이스를 올릴 수가 없었어요. 무섭더라고. 삼십 킬로미터 이후에 지금 이렇게 빨리 달려나가거나 초반에 체력을 다 쏟으면 삼십 킬로미터 이후에 고통을 아니까, 몰랐을 때는 그냥 막 뛰어나갔을 텐데, 그래서 무서워서 빨리 뛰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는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하프 기록을 단축해볼까 하고 있어요. 재밌고 즐겁게 달리고, 뭐 내년에는 기회 되면 울트라도 한번 나가보려고 하고 있어서 멀리 뛰는 거를 포기하거나 안 하는 건 아닌데, 달리기의 즐거움을 좀 느끼려면 또 오 킬로미터 대회도 한번 나가보고 십 킬로미터 대회도 나가보고 하프도 나가서 풀코스보단 좀 짧으니까 그 시간 동안 정말 열심히 재밌게 빵런도 해보고 줄런도 해보고 <laughs> 그러다 보면 나중에 풀코스 할 때 아무래도 이십 킬로미터 하프 정도 구간까지는 단축한 기록도 있고 장거리 훈련도 하니까 체력 완배를 조금 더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제가 아직은 숨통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지만 사 분대 들어가면 숨이 탁탁 막혀요. 그게 조금은 훈련이 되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내년에는 한번 짧은 거리도 대회도 나가고 훈련도 해보고 그렇게 한번 해서, 원래 마라톤 하려면 짧은 거부터 연습을 해서 다져서 준비하고 풀코스를 나가는데 겁없이 들이대가지고 <laughs> 쓴맛을 조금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올해보다는 이제 일 년 넘었으니까 조금 안정적이고 재밌게 달려보고자 계획을 하고 있고 생각하고 있어요.
요번 주에 손기정 마라톤 하프가 있거든요. 근데 코스가 작년하고 바뀐 것 같아서 하늘과 노을 언덕 중간에 언덕이 좀 높은데 그걸 중간에 지나가라고 해놔서 거기가 맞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번 주 나가봐야 되지만 다리 상태가 나쁘지 않으면 열심히 한번 뛰어보려고 합니다. 하프니까 힘들어도 십오 킬로미터 이후에 조금만 버티면 들어오니까 삼십 킬로미터는 없잖아 그 뒤에. <laughs> 그래서 가슴팩이 요거 달고 채비한 다음에 열심히 한번 뛰어보고, 뛰다가 뭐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또 하는 거지. 손기정 마라톤 때 열심히 달려볼까 합니다. 혹시 만나시는 분 있으면 같이 응원하고 화이팅하고 재밌게 달렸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목표한 기록을 달성 못하고 또는 아프고 여건이 되지 않아서 잘 못 달려서 훈련량이 작아서 좀 고민되시고, 꾸준히 하다 보면 좋은 일이 분명히 있을 거라 믿습니다. 누구나 일 등은 아니고 일 등 있으면 꼴찌도 있는 거고, 또 꼴찌가 계속 꼴찌가 아니고 또 열심히 노력하면 중간은 가겠지. <laughs> 우리가 중간 갔을 때 누군가는 처음 들어올 거 아니에요? <laughs> 신입이. 그러면 꼴찌는 안 하겠지. 그런 날이 있을 거니까 혹시 저처럼 열심히 훈련해보다가 다치시거나, 아, 저도 뭐 그렇게 열심히 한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혹시 나름 열심히 하셨다면 기대했는데 기록이 좋지 않거나 그대로 유지됐거나 또는 좀 안 좋은 일이 있어서 아파서 달리지 못하셨다면 좀 마음이 힘드시고 불편해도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기운 내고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깜깜해서 안 보이지, 씨. <laughs> 아휴, 다 뛰었어. 자, 이제 집에 갈 거니까 빨리 뛰겠습니다. 후! 아! 삼 분대. 하! 저 호흡하고 두 번만 해볼까? 다시 하자, 현태야. 하자. 갑니다. 후.
아, 계단, 계단 한 번만 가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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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가자, 가자. 언덕. 하. 좋아. 잘 뛰었어. 집에 가자. 안녕. <laughs> 아, 여러분 집에 가려, 숙소 가려고 하다 보니까 세상에 사람들이 달리기 복장으로 어떻게 자꾸 가는 거야. 그래서 이상하다 해서 봤더니 육상 트랙이 있네. 트랙이 있어. 야, 이씨, 육상 트랙이 있었으면 <laughs> 여기서 뛰지. 내가 깜깜한 데 가서 괜히 뛰었네. 엄청 많이 뛰네 사람들 세상에. 와, 이거 장난 아닙니다. 우와, 지금 씨, 엄청 뛰는데? 아, 육상 트랙이 있는 거 모르고 엄한 데만 뛰고 있었네. 야, 여기 그래도 돌아가기 <laughs> 전에 한 바퀴만 살짝 달리고 갈까? 인사이드로 뛰지 않고 아웃사이드로 한번 살살 뛰고 가겠습니다. 아, 여기 러닝 크루가 여기 많이 있나 보네. 그래도 트랙이 왔으니까 조금은 빨리 뛰어보고 가야지. 한 바퀴만 딱 뛰고 가겠습니다. <laughs> 달리면 나네. 달리면 나. 가자 가자. 광주도 고수분들이 많네. 이야, 진작에 여기 뛸걸. 엄한 데 뛰고 있었어. 봐봐, 지금 오 분 이내 페이스로 가네. 사 분 오십 초 뛰는데? 잘 뛰었어. <laughs> 전 이제 숙소로 가겠습니다. 이야, 여기 상무시민공원 왜 뛰는 줄 알겠네. 엄청 뛰네. 이제 가겠습니다. 달리시는 분들 모두 빨리 뛰고 욕심 있게 하려면 조금은 다칠 수 있는데 이왕이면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고 모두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안 되더라도 조금 늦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실망하지 말고 꾸준하게 재밌게 열심히 한번 해보시죠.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시 이십오 년도를 위해서. 이십사 년 다 갔잖아. 잘했어. <laughs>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laughs> 야, 이거 기가 막힌 데네. 아이, 진작 여기 뛸걸. 아이, 참.